그것 뛰어.
엄마 좀 태워줘봐요, 언니를.
빨리 완성해.
사이즈 영광인데.
누가 오기로 돼 있는데? 아이고야, 홍천떼기. 길 못 찾겠네.
내가 잠깐 난입해가 게임 지연 좀 시키자.
화이팅!
맞네, 홍천 아줌마.
어디?
시간 딱 맞춰왔네.
타이밍 정확하고.
그지?
아, 홍천떼기 왔구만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예, 저 바로 왔대.
어서 오세요.
예, 딱 시작했습니다.
어?
예, 딱 시작했습니다.
응. 아,
와, 시간 멋지게 맞췄다.
언니 왔네. 언니는 뭐 큰 아들도 있다며.
큰아들 내일.
아. 꽃단장 하고 왔나?
그게.
<laughs>
아, 왜 여기 가? 잘못 봤다.
아마 삼촌이랑 집중 좀 해야 되겠지. 좋아야다.
시간은.
옳지, 옳지.
오늘 파마 언제 했니?
저요? 모르겠어요.
하고?
네.
니 저번에 왔을 때 했어?
아니요.
파마했네.
어.
언제 했냐 이걸 모르겠대.
어, 아니라, 다 흘렸구만.
예. 원래 있나, 바로.
아,
아, 안 되네.
죽을 뻔했다, 이거.
오른발이다.
나 죽었네.
<laughs>
야,
안녕.
저 저한테 됐어요. 어, 그림 안 된다. 그림 안 된다.
오프사이드, 오프사이드, 오프사이드.
그래, 그래, 그래. 완전 들어갔다.
대장은 오프사이드. 오프사이드라니까.
있으면 아무것도
오, 좋아.
어우.
그래, 그래, 그래. 다시, 다시. 아이고.
고!
어.
아이고, 점점.
여기 잔챙이들 다 어쨌노?
차이 나오면 안 돼.
됐다,
해야 되는데. 고! 헤디고!
유니폼이 너무 시커하다.
진짜 못하겠다. 어, 우리.
도착했어, 도착했어.
그렇지!
두 번째 경기한다, 첫 번째 경기.
맞아라.
4대5로 올라보는데.
아, 파울.
응. 어. 정훈이?
반대다.
훈아. 아빠.
다시!
여보세요?
뭐? 뭐해?
엄마 데려가야 될 것 같아.
어우, 좋아.
왜 아직 이제 보고 있는데?
어우, 좋아. 아, 딱 들어갔다.
왜 다 양보하는데?
너 김민우 골 넣었어?
어, 너 때.
너 때?
그래, 엄마 오늘 돈 써야 된다고 아빠한테 미리 말해.
돈 써야 된대. 돈 써야 된대.
아, 맞아. 오.
아, 끊어.
가자!
가자.
가자, 가자, 가자,
좋아.
가자.
계속
어디 가?
그치. 가.
햇빛에 앉아.
또, 설마.
아, 아이고.
어.
왼팔이 골 내려간다 가면 한 번에 못 힘들지.
아, 이거 완전 그러니까. 얘를 진짜 빨리
막아, 막아, 막아.
그러니까, 그렇지, 해지 터지고.
아이고, 왜 또 오만 대로 자꾸 가노? 오오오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려와야 된다, 빨리 내려와야 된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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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빨리 내려와야 된다. 어우.
아,
아, 큰일 났다, 이거.
아이고.
좋아, 좋아.
어, 어, 어!
좋아. 아, 아깝다.
상일아, 깜이 많이 나온다.
끝나라, 끝나라. 가라, 가라. 어, 야, 그 짧았다.
어우.
아, 참.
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
음. 어, 야, 야.
아.
오케이.
아.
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.
아이고야. 아.
그러니까. <laughs> 아이고.
좋아.
좋아.
좋아, 좋아, 좋아.
재밌더라. 아, 한 마리 뒤에 나오나요? 그래, 뒤에 충분하다. 갖고 나오면 그냥 세트 노리고.
좋아. 오!
오!
어!
안
와!
어!
돼!
그렇지!
어!
아!
어휴.
아, 참.
아.
어휴.
와, 완전 긴장감.
왜? 왜 이래, 불안불안.
어이구야, 말로.
미치겠다. 이 앞에서 막 못.
어이구야. 말도 못하겠네. 어머니 욕하시면 안 됩니다.
욕할 일은 아니고 맞지?
음, 엄청.
긴장되니까.
어우.
오! 엄마, 엄마. 아이고.
아,
오. 어, 어, 어.
와, 미쳐버리겠네.
우리 아들 잘한다.
넘어갔다. 아, 넘어갔다.
언니 있었나? 나 혼자 한 줄 알았다. 정화 언니.
야, 내가 계속 네 올 때 계속 내 몇 번 인사했는데 네가 못 듣더라.
예, 형님.
언니 목소리 때문에 언니 있는 줄 알았다.
아, 그러니까.
아, 예, 형님.
그래.
연결한다고 수고했다고 내가 계속 이야기했는데.
예.
네 목소리 작아가 안 들린다니까.
나 그래.
크게 얘기해라.
그래, 언니 목소리 너무 작다.
그래. 내가 그만 작다고 얘기해줘. 진 아니래.
어, 어,
어허이!
이건 아니야.
또, 어, 아니, 아니, 아니.
어,
엄마 이제 유튜브에 엄마 목소리 다 들어가.
저거 이렇게
어, 어. 와, 게임 진짜 잘했네.
올라간다, 올라간다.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, 빨리 안 와, 씨.
오.
어.
네, 삽 주문 좀 하려고. 내남 월살 2년차입니다. 예, 큰소 35개 하고요.
벌써? 어?
마블링.
아, 놀래라.
중간 타임은
작전 타임.
야, 보임이 안 왔나?
보이면서 건가 보네.
그런가?
응, 오후에.
왜?
아빠 마치면.
아, 이거
그래도 잘하네.
아니네.
어? 어. 뭘 맞?
고생했다. 야, 머리 세팅까지 말고 오니라고. 어? 언제 일어나서 세팅까지 다 말았노?
아, 야, 새벽 3시에 일어나는 바람에. 내까지 3시에 일어났다니까.
야, 택배비 얼마야?
내가 네?
원택배 됐어요.
아이고, 안 돼, 안 돼. 그래야 또 다음에도 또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네, 아우 추워.
부탁하지.
됐어.
아, 그래야 다음에도 또 부탁하지.
내 잘못 아니지.
택배비가 너무 공짜.
다음에 안 해줄 건데.
해도, 다음에 또 해도.
<laughs> 그거 맞더라, 그 크림.
그래. 아, 그게 제일 좋은 거더라. 그거 묽은 거보다.
어, 그게 제일 좋은 거래. 어.
묽은 거는
내가 물어봐라. 우리도 택배 진짜.
막 끈적끈적하잖아.
그 끈적끈적하기만 한데, 그거는 아침
근용.
아, 우리 쓰고 있다.
화장하기 전에 발라도 좋고, 난
나 맞죠?
<laughs>
밤에는 다 바르거든, 얼굴에.
알테.
나도 움프 바른다.
그거 바르고 잔다.
잘 때니.
알테.
아침에 일어나면 좀.
야.
홍천댁이라서 잘하네, 그쪽에 분들. 우리 형부한테 사다 달라 해갖고 우리 쓰고 있잖아.
PX.
어.
그래서 겁나 싸잖아.
뭐가? 아, 근데
닥터지라는 거기도 시중에서 엄청 비싼데.
아, 골 넣지 않고, 와.
입실 화이팅!
화이팅! 잘하고 있다!
화이팅!
그냥 넣으면 안 돼.
오, 오, 좋아.
아.
Good, good.
자, 잘 끊었어, 나. 킥 간다. 뒤에서 오는 거.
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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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그냥 나가지 마.
아이고.
야, 없어 보이네.
와.
오, 야, 그 사이가 또 많다.
아, 사회도 쳐야지.
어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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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유나 빠르다. 안 때려놔야 된다. 계속 때려야 돼.
그러니까 잘했다, 잘했다.
음.
야, 민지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빨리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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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음. 음.
오, 아이고.
음.
58, 58, 58, 58, 잡아.
음. 음.
뭘.
저
아, 안 넘었다.
미친.
좋아.
음. 오케이, 오케이.
아,
좋아. 유난히.
좋아.
그래, 됐다, 이거 좀.
아,
길었다, 길었다.
어려워.
오, 이거 맞지.
어,
어. 어,
야,
가라, 가랑이, 가랑이.
와! 와! 잘했다!
이렇게 덩쳐.
이거.
천천히, 천천히. 정아, 천천히.
정말 천천히, 천천히.
화이팅, 화이팅!
수비 잡고 남겨.
잘하고 있어. 화이팅.
그래, 너무 옛날 팀 같다, 지금.
몸에.
정호.
잡아, 잡아, 잡아. 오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.
아이고.
됐다. 가자, 가자, 가자.
간다, 간다, 그래.
좋아.
유난히다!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야, 다른 던지기 선수가
아, 그것도 정말.
그,
저 귀여운 거.
응. 오, 팔로가 손으로 던져.
내가 뛰어가는 게 어딘가.
못 어이가 없네.
가발 썼나? 아, 비니 썼나? 나 머리가 저런 줄 알았어. 순간 깜짝 놀랐어. 난 뭐, 호섭이 머리라고 있나 했다, 지금.
8번 하지 마라, 8번.
문뜨가 항상 그래.
아, 8번 장난 아니야.
그것만 잘 끊어내면 되는데.
8번 잘한다 했잖아.
어.
누가 잘한다 했어?
뭐, 지금 77분?
유나나 올라가 있으라.
이거는 못 치겠다. 12번.
없다. 그 방법 계속 하니까 키 하기 전에 킥 올라오고 앞에 킥 화장실 반대쪽인데. 그렇지! 달려!
아.
어우, 좋아.
왜? 그냥 넘어졌잖아.
민기 good!
자들은 바로 도착했다.
이거 시간 무조건 빠진다.
돌파가 장난 아니다. 마라, 마라, 마라. 엄마야.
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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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 아! 정우 괜찮아! 정우 잘하고 있어, 괜찮아!
바짝 붙였어야지.
또 하면 돼, 우리 하면 돼, 하면 돼. 힘내라.
전반전이지?
잘하고 있다.
내가
치.
가자. 가자. 돌면 안 돼, 돌면 안 돼. 안 돼!
경고다.
나 지금 저거 받아
시영아 괜찮아.
좋아, 좋아.
지금도
오! 오프사이드.
아,
지금 좋아.
어, 허리야. 아,
어,
오, 가보자.
오오오.
그때처럼
아이고.
와.
만들어봐라 또, 제발.
저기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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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어디고?
아,
유통 아니야? 어.
무슨 다
아니, 전 후반이가.
전반전. 전반이야.
점수가 왜 후반에 가 있어?
아, 그러게. 다들 정신을 못 차리네.
그래서 나 깜짝 놀랐다.
얼마나 전반전 안 끝났잖아.
그러니까, 쟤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.
급하네.
밥 먹고 있네, 저.
응. 쫄았잖아,
어우.
아, 아프겠다.
순간.